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인데요. 저는 오늘 자동차를 등록하러 갑니다. 부모님 명의로 되어 있는 자동차였는데 이제 내년 올해까지만 부모님 명의로 쓰고 <clears throat> 제 명의로 돌리기로 이제 합의를 봐가지고 이제 자동차 등록사무소를 가려고 합니다. 나간 김에 새해 계획도 짤 겸 카페도 좀 갔다가 들어오려고요. 오늘 옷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귀찮아서 <laughs> 화장은 패스. 그럼 다녀올게요. 저는 이제 성남 차량 등록사무소 도착을 했거든요. 차 명의 이전할 때 이제 이렇게 자동차 등록증이랑 그 다음에 양도인, 양수인 매매 계약서? 뭐 아무튼 이거랑 그 다음에 꼭 자동차 명의 이전하기 전에 본인의 명의로 되어 있는 자동차 보험이 필요해요. 사 일 전쯤에 보험을 들었는데 주말에 껴있어서 그런지 아직 보험 확인증은 안 나왔거든요. 근데 보험에 전화해서 전산 처리 확인만 되면은 명의 이전하는데 문제가 없다 그래가지고 지금 하러 가보겠습니다. 내년에 서른인데 서른 살에 드디어 제 명의로 된 차가 생깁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여러분, 자, 다 하고 왔어요. 아, 뭐가 엄청 복잡하더라고요. 보험을 내일 시작으로 해놨는데 이거 신청할 때는 당일에 시작하는 보험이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어플로는 계약 기간은 변경이 안 된대요. 취소했다가 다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취소하고 다시 하고 나서 이렇게 자동차 등록증을 받아왔습니다. 제 이름이 적혀있는 자동차 등록증. 이제 이 차는 제 겁니다. 이제 카페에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얼마 전에 새로 생긴 모쓰라는 대형 카페입니다. 십이월 이일에 오픈을 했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카페에 와서 내년 계획을 조금 짜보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힐링하다 가겠습니다. 당근 래페 라떼.
저는 이제 동네에 도착했는데 오늘이 십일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니까 가족들한테 로또 한 잔씩 줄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로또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일 등 되면 뭐하지? 자동으로 세 장을 살까 합니다. 일 등 되면은 한 천만 원만 달라고 구두 약속을 해야겠어요. 집에 왔습니다. 일단 로또 이렇게 사가지고 엄마랑 언니한테 한 장씩 줬고 일 등이 되면 저에게 이천만 원 주기로 약속을 <laughs> 받았습니다. 아무튼 오늘 목표였던 자동차 명의 이전 잘 완료하고 왔고요. 자동차 명의 이전 할 때 취득세라는 걸 내거든요. 근데 저는 일반 승용차 해가지고 팔만 칠천삼백육십 원 나왔습니다. 돈이 꽤 많이 나오죠. 보험비도 백이십만 원 나왔어요. 그리고 아까 카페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신년 계획을 한번 세워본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일단은 건강관리하기. <laughs> 제가 올해 되게 많이 골골댔거든요. 어디 실려가거나 큰 병이 있는 건 아니었는데 감기 계속 걸려있지, 몸살도 계속 있지, 심지어 지금도 감기 걸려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필라테스를 한 삼 년간 꾸준히 하다가 안 한 지 지금 반년이 <laughs> 넘었어요. 그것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피티 끊고, 여기 보면은 피티를 끊고 주 이 회 헬스장을 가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 이제 동네 근처 헬스장을 좀 알아보고 그걸 계약하는 것도 영상에 찍어볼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유튜브 업로드하기. 제가 좀 들쑥날쑥하죠? 근데 이제 내년부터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한 달에 적어도 두 편 이상은 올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돈 모으기. 제가 이제 서른이거든요. 이제 뭐 결혼 자금도 모아야 하고 나중에 뭐 사업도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조금 더 열심히 저축도 조금 하고 그리고 가계부도 적으려고 가계부를 하나 사놨거든요. 확실히 가계부를 적는 게 그냥 통장에서 막 다달이 나가는 거를 제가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야무지게 한번 적어볼게요.
그리고 네 번째, 영어 공부하기. <laughs> 제가 계속 미뤄왔던 것들인데 영어를 진짜 못해요. 영어를 되게 싫어하고 그냥 영어 회화 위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실시간으로 회화가 조금 가능한 어플 한번 찾아볼까 해요. 이것도 일월달 안에 찾아보고 결제를 하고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해외여행 두 번만 가기. <laughs> 제가 이천이십사 년에 일본만 네 번인가 다섯 번을 갔다 왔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뭐 돈 좀 모아두면 여행 가고 모아두면 여행 가고 이러니까 어, 돈을 제가 꽤 썼더라고요. 그래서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이천이십오 년에는 해외여행 딱 두 번만 갔다 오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유가 되면 일본어 공부를 좀 해볼까 해요. 제가 계속 제이 외국어를 한번 배워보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일본 여행도 자주 가고 하다 보니까 일본어 회화가 조금 되면은 여행하는데 더 큰 즐거움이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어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일단 영어 공부 먼저 시작하고 난 뒤에 천천히 시작을 한번 해볼까 해요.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십이월 삼십일일, 이제 곧 서른이 되는 <laughs> 라미의 브이로그였습니다. 내년에 봬요. 안녕.